내비 형님이고, 이 지니넥스트 이제 지니넥스트 아니 지니 아니 지니 내비를, 아이씨 말도 헛나오네. 지니 내비 이제 할 때 이제 새 주소 입력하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갖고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겠다. 눌러 지니 검색 주소, 어? 보이지? Search by address. 여기서 새 주소를 입력하지 않으면은 이제 구주소가 되는 거야. 이걸 입력해야, 이제 클릭을 해야 새 주소야 이게. 노무현의 업적이지. 어? 쓰는 사람은 다 답답해 죽겠는데 우체부하고 나하고 다 힘들어. 새 주소를 입력을 해주는 거야. 이렇게 눌러서. 어떡하냐 봐봐. 여기서 이제 서울시 관악구 관악로 이거 언제 할래? 그래서 직접 입력을 해서 내 갈 곳 있잖아. 얘 봐봐. 얘 보면은 여기 이제 얘 보면은 얘 봐봐. 조마루로 삼팔오 번, 조마루로 삼팔오 나오잖아. 여기서 또 십칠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바로 어디다? 여기가 유진 크린텍이라는 곳이에요. 유진 크린텍. 또, 또 한번 또 해볼게. 근데 또 어떤 손님이 그래. 주소를 모르면 어쩌죠 이러는데, 주소를 모르면 못 가는 거지 이 양반아. 주소를 모르면 어쩌죠? 뭔 개소리를 하는지. 주소를 모르면 못 가는 거지 이 양반아. 전화번호는 아는데 전화번호 하면 전화번호 찍으면 되는 거고. 검색, 통합. 그래서 한번 또 이거 찍어볼게요. 요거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유진 크 나오지. 유진 크린텍. 근데 이건 여기가 아닌 것 같아. 이름만 똑같은 것 같은데. 그럴 때는 확장. 확장도 안 되네. 예. 그럼 여기가 뭐 나오게 하려면은 어, 등록을 시켜주면 돼. 여기가 사장님이. 빠꾸하고 다시 그래서 통합해서 숫자 공삼이 삼사칠에 이육일구 안 나오지. 이거는 이 내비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 회사에서 그걸 안 해서 그래. 그런 서비스 기능을. 그래서는 어떻게 한다? 이 방법은 세 가지야. 핸드폰 내비라면 나오겠지. 그리고 좀 최신 걸 업데이트한 상태고, 내 내비는 요거, 요거를 찾아야 돼. 그러니까 세 가지야. 주소, 아니, 아니, 명칭, 그 다음에 전화번호, 그 다음에 안 되면 맨 마지막 주소. 다시 해볼까? 통합. 통합은 안 돼. 주소에서 새 주소. Search by address. 여기서 조마루로. 아, 이 승질나게 또 금해대고 지랄이야, 이씨. 삼팔오. 삼팔오. 이렇게 딱 나오잖아. 이게 경기도 부천시라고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, 뭐 전화번호 찍어서 안 나온다고 또 징징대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거는 이 회사에다가 물어보세요. 이, 이 휴지 회사에다 물어보세요. 휴지 회사에다가. 휴지에다, 휴지 회사에다가 지니에다 등록해달라고 하면 돼. 여기다 이제 마지막으로 일칠. 뭐 이렇게 해서라도 못 알아들으면 밥 숟가락 놔야지 이제. 이대로, 이대로 해서도 못 알아들을 정도면 이제 밥 숟가락 놓고 핸들 놔야 돼 이제. 어. 이제 바로 이제 경로당, 경로당 가야지. 나이가 젊건 늙건 간에 이렇게 해서도 못 알아들어 먹으면은 이제 경로당으로 가야 돼 이제. 어? 나이가 먹던 나이가 어리던 많던 경로당으로 가야 돼. 자, 최신 업데이트 돼 있고요. 예. 내비 형님입니다.